아니, 아니 거기 지금 왜 들어가? 아, 진짜. 뭐야, 안강주 왜 이렇게 일찍 퇴근했지? 아, 정리도 안 하고 환기도 안 시켰는데 또 잔소리 퍼붓겠네. 아. 야, 안강주 왔냐? 나 지금 씻는다. 어? 아, 대답을 안 해. 아, 안강주 또 시작이네. 네가 암만 그래봤자 나 이 집에서 안 나간다니까, 진짜. 안강주 장난 좀 그만 쳐. 너 또 그러기냐?
여보세요? 또 뭐가?
연기하지 마라. 이제 안 통한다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야, 너 방에 있는 거 다 알거든?
마음아, 빨리 나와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오빠, 그 강주 오빠 좀 바꿔주세요.
나 듣고 있어.
야, 큰일 났어. 지금 집에 도둑 든 것 같아.
뭐?
지금 네 방에서 무슨 소리가 났거든?
아, 맞다.
잠깐만.
오늘 성현.
도둑이야! 성현 오빠?
성현아.
눈을 감아봐도 Don't wanna let you go, baby. 빗속에 너와 It's so alright. 난 갇혀있어 널 달빛처럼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, yeah, only you. 너만 보여. 널 한번 붙잡아봐 one more last time. 바람이 불어와 모두 버리기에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.